아, 고생이 너무 많다. 고생이 많아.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래서 지금 마산까지 왔어요. 우리 아침에 새벽부터 일찍. 트보이, 여기 어디야?
예. 여기가 이제 수산물 시장 같은데, 예, 어시장.
마산 어시장. 아니, 우럭, 연어. 여기 수산시장의 이제 최상급은 이 돌돔밖에 없는 것 같아. 에? 엄청 크다, 이거. 아, 여기 밀치가 많네. 특포에 우리가 드디어 아, 이제 마산 어시장에 들려서 이제 장을 보고, 이곳 땅끝 마을이죠. 거의 땅끝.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고, 여기 왜 왔을까 우리가 진짜 이게 맨정신에 올 수가 있어 이게? 네? 정말 어렵게 공수한 음식들을 가지고 정말 먼 길을 왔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죠.
김준호 클래식 엑스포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이 위를 기록한 손성준 선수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번 김준호 클래식 플러스 구십에 출전한 창원에 거주하고 있는 손성준입니다.
아, 여기서 자기소개 잘하잖아. 여기서 소개 잘해가지고 곽근우 선수가 이제 시합장 가면 사진 찍어주기 바쁘다고. <laughs> 유인성 아저씨가 진짜 최대 수혜자잖아 지금, 그지? 대한보디빌딩 협회에서 이제 전향을 하고 나서 갑자기 빅스타가 돼버리는 바람에 그 이상급이 될 수도 있는 이제 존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소개 멋있게 프로답게 해봐봐. 프로답게.
<laughs> 저는 서른두 살이고 창원에서 이제 피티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짱짱하다. 피티샤. 창원 어딘가요? 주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창원시 의창구 용호동 칠십삼 다시 삼 사 층 이러짐이라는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도 이번에 김준호 클래식에 깜짝 놀랄 만한 이런 빅스타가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나오자마자 뭐 지금 장안의 화제예요. 지금 난리예요 지금.
예.
이런 선수들이 나와줌으로써 선수들한테 긴장감과 동시에 그 대회의 질을 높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또 뭐야 또 이제 끝났으면 또 몸보신도 시켜줘야 되잖아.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 자리에 특별히 모시게 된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지금.
예, 그렇죠.
예. 유인성 선수에게 황철순을 이겨라 이벤트에서 천만 원의 이제 상금을 이제 전달할 것이고, 또 우리 손성준 선수가 People's 챔피언, 관객들이 뽑은 최고의 선수, 어떻게 보면 심사위원 뽑은 상보다 더 값진 상이잖아요 이게. 많은 이제 팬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시점이고, 그래서 피플스 챔피언이라는 상에 대해서 우리가 그때 상금을 백만 원을 걸었는데 또 다른 이벤트를 걸었었잖아요. 우승자 맞추기 이벤트에서 한 명도 못 맞췄어.
그 많은 분들 중에
내가 일 등 한 사람에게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순금 다섯 돈을 드리기로 했었는데 맞춘 사람이 없어서 관객들이 뽑은 선수상 백만 원 플러스 피플스 챔피언상 백오십만 원 플러스해서 이백오십만 원에 어, 이제 상금을 전달하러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같이 이제 몸보신도 하고 우리 숨은 고수의 또 얘기도 들어볼 겸 이렇게 또 조촐하지만은 예, 예. 오늘 손성준 선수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손성준 선수를 위해서 보양식이거든. 이거 돌돔 쓸개야.
너무 자갈인 줄 알았는데
쓸개주를 한 잔 먹어야 돼. 보양식이라서 대회의 질을 높여주고 대회를 치르느라 고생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쓸개가 오, 오.
오. 여러분 이제 손성준 선수가 이제 카메라에 익숙하지도 않고 이제 운동만 하는 전형적인 보디빌더의 삶을 걸어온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술 한 잔 먹어야지 방송이 좀 어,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자, 우리 트포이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뭐 하반기 어, 미리 보는 시상식이야 이게. 어, 대한민국의 보디빌딩의 질도 올려준 사람, 그리고 보디빌딩의 재미를 또 끌어올려준 사람, 어, 또 기자상도 나오고 또 신인상 플러스 관객들이 뽑은 이제 대중상도 이제 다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스타가 나왔고 해서 일단은 우리가 음식 앞에서 말이 너무 안 돼.
아,
많, 많으면 안 돼, 그치? 일단 먹으면서 하자고. 돌돔과 그리고 전복도 한 여덟 마리 갖고 온 거야, 이게. 그냥 막 퍼먹어, 그냥 이제. 지금부터 몸보신을 가겠습니다, 저희는. 네. 먹어도 이거. 이거는 원래 여기 온 김에 어, 좀 놀다 가자.
바닥까지 보여요. 예.
그래, 그래.
손성준 선수 대회 끝나고 혹시 좀 달라진 점 있나요?
삶의 질이 조금 올라갔죠.
아, 지금 벌써부터?
어, 벌써 벌써 <laughs> 대회 엊그제 끝나지 않았나요?
아무래도 시합 준비하다 보면 보살펴야 될 사람들도 잘 못 보고 음식에 대한 즐거움도 많이 없어지고 하다
음,
음.
보니까 이제 뭐 시합 끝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편해진 것 같아요, 마음이.
이제 큰 산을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캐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큰 산을 위해서 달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어, 손성준 선수를 보기 전하고 보고 나서 좀 기대 이상이셨는지.
음, 음. 그러니까 손성준 선수가 대회 나오기 전에 한번 찾아봤어요. 그 전에 대회가 일 년 전 나바 대회였나?
예.
아니 저 키에 왜 이렇게 낮은 체급으로 이렇게 나오지? 이런 생각이었으면.
아, 헤비급으로 가기에는 아직은 좀 수행 능력이 필요하겠다라고 했는데, 아니 뭐 일 년 사이에 다른 사람이 나타난 거야.
아.
그래서 사이즈가 엄청 많이 보강이 돼서 나타났는데, 아, 사이즈를 채우면은 컨디셔닝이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챙겨오길래 어, 저 새끼 뭐지 속으로는. <laughs> 나는 차라리 손성준 선수나 저나 요번에 프로카드를 못 딴 게 훨씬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우리나라 프로 선수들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프로카드 따면은 일, 이 년은 쉬어버려. 프로 무대에 가기에는 너무 갭이 커. 프로쇼를 나가기 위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프로카드를 취득을 해버리면은 나머지 기간 동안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다른 단체 관여도 못하고 어떤 대회도 뛸 수도 없고 그냥 피티만 하면서 그 프로쇼만 기다리는 거야 계속. 오히려 프로쇼를 나갈 수 있는 준비나 모든 게 완벽할 때 그때 가서 프로카드를 따라는 거지. 그 전까지는 국내에서 이벤트 대회도 다 뛰어보고 인지도도 좀 쌓아보고 나에 대한 실험도 다 해보고 그러고 나서 국내에서 더 이상 적수가 없을 때 프로 카드는 무난하게 딸 거라 생각을 하고 프로카드 따자마자 바로 프로쇼까지 나가서 쭉쭉 올라가는 그 성장 과정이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엄청 식감이 쫄깃해.
와.
돌돔이 이래서 운동을 하는 애들이 근육이라서 맛있어.
우리 손성준 선수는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지원하시면서 황철순 선수 이름을 보셨지 않습니까? 그 이름 처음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고 실제로 백스테이지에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처음에 이제 선배님 이승재 클래식 나오고 유튜브에다가 김태형 클래식 안 나간다.
예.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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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이제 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아, 안 나오시는구나 라고 했는데 주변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랬었죠. 네.
나름 혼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황철순 선수님 나오신다더라. 나오는 걸 이제 뭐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그죠.
근데 이제 백스테이지에서 이제 철순이 형이 봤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몸도 몸인데 모든 선수들이 다 라이벌 구도이고 그런데도 다른 선수들은 먼저 챙기고 이제 그러하는 모습에 좀, 아, 이 사람은 좀 다르구나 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어.
네. 어.
대화 끝나서 내가 저 사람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라이벌 의식하고 막 살기 어린 눈빛으로 막 이렇게 바라보고 막 인사도 안 하고 막 쌩 깐다 그러지 막 뭐
<laughs>
음.
모른 채 한데 이렇게 해서 본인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
음.
음.
나는 이천구 년도부터 흑인들하고 백인들하고 싸우면서도 항상 내가 져도 나는 다 존중해주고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흑인들 다 목마 태워주고 항상 그랬었어. 내년에 황철순 클래식이 있거든. 일억 방이 있어.
오.
이승철하고 김강민하고
아니, 그게 사전에 이야기가 된 겁니까?
어.
<laughs> 보디빌딩을 어느 정도 대중화가 되면서 영상으로만 접하신 분들 많잖아요. 실제로 그 무대에서 선수들을 봤을 때랑 영상으로 봤을 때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진과 영상은 어두운 게 장땡이야. 어둡게 할수록 사진과 영상은 뭐 대피나 이런 게 좀 더 살아있을 정도로 보이지만은 사실 바로 앞에서 보는 거는 컬러링이 오히려 어설프게 들어서 얼룩이라도 지면은 그게 더 불리하거든. 근데 요번에 김준호 클래식은 내가 사전 답사 가서 무대랑 심사위원석이 너무 가까우니까 컬러링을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나는 탄을 지웠어. 이런 걸 고려했을 때는 현장하고는 사실 많이 차이가 나거든. 근데 워낙 손성준 선수가 그때 컨디셔닝을 너무 튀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는 심사가 안 될 정도로 사람들이 시선이 몰려버렸어.
저는 쉐입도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냥 컨디셔닝 하나로 경기를 끝낼 정도로 그 사람들을 현혹시켜버렸어. 사실 헤비급이 그렇게 나오기는 쉬운 게 아니거든.
오.
그러니까 손성준 선수가 서양 애들하고 쓰려면은 정확히 어깨가 일 점 오 배는 넓어야 돼. 얘네들이 원체 상체 프레임이 좀 말이 안 될 정도야.
음.
근데 유독 한국에 오면 네티즌들이 하체만 봤다 이게.
유튜브 댓글을 보는데 손성준 어깨는 칠십 킬로그램급 어깨라고 해서
아, 그런 댓글도 있었나요?
그런 거는 들을 필요가 없지 이제.
아,
손성준 선수가 뭐 예를 들어 뭐 어깨가 안 좋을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아이유 어깨다 막 이런 뭐 칠십오 킬로그램 어깨다 막 이래버리면은 이거는 조롱이거든.
칠십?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사실 대회를 안 뛰어본 사람들이거나 짠 하고 뿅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 이게.
빌딩, 네. 제 친구들은 대부분 보디빌딩에 문외한인데 황철순 선수를 어떤 식으로 비유하면, 아, 술 먹으면서 운동하는 사람, 요런, 요 정도로만 알고 있으니까.
술 먹어도 좋아. 그럼 뭐 약 쓰면 저렇게 되겠지. 술 먹어도 몸 좋아지겠지 라고 하지만은 백날 운동해봐. 약 쓰면서 해봐라. 죽었다 깨나도 나 못 쫓아온다. 술 먹고 놀 거 다 놀고 클럽도 다니는데 몸은 왜 좋아? 어? 그럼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이런 게 이제 대중 친화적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수단인 것뿐이지, 선배님들 잘 때 저 운동해요. 저 일 끝나면 새벽 두 시인데 두 시에 항상 운동해서 맨날 아침에 해 뜨는 거 보고 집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유튜브로는 한국 분들을 대상으로 많이 하는데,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저는 한국말을 안 쓰고 이제 영어로만 하기 때문에 보디빌딩 계정으로 이제 해외에 많이 알려져 있는데, 황철순 선수에 대한 질문들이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포징 영상이나 이런 거 올렸을 때 이게 무슨 일인지, 그만큼 이제 해외 보디빌딩 업계에서도 약간 어느 정도 big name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번에는 <laughs> 제로투 정도.
음.
원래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 디제이가 그 피치를 땡겨놨더라고.
저번에 또 또
그 음악을 좀 빠르게 해놨더라고.
아,
나도 박자를 놓친 건 처음이었어. 원래 나는 무대, 무대밥만 지금 십수년째인데 나도 모르게 나도 긴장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든 거야.
놓친 지도 몰랐어요. 음.
음. 손성준 선수가 대회에 대한 아쉬움은 분명히 있을 거야.
솔직히 다리 때문에 제가 이길 줄 알았어요.
음.
아, 야.
<laughs> 다리 때문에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그 다리 때문에 이겨 그냥.
졌습니다. 그래서 뭐 더 큰 숙제를 받게 됐죠. 이제
그 끝으로 손성준 선수.
지켜봐 주시는 만큼 더 좋은 모습으로 항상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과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 트포이와 떠오르는 별 손성준 선수와의 조촐한 회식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손성준의 도전 기대하십시오. 비밀이야. 다 조용히 해.